안녕하세요. 권은겸입니다. 오늘 산에 올라왔습니다. 오월에 황금 연휴가 시작됐어요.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또 어제 내린 비로 송화가루가 요즘 심하잖아요. 네, 깨끗이 씻겨 내려가서 더 공기도 맑고 깔끔하고 시원합니다. 황금 연휴가 시작됐는데 구독자님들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또 오월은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습니다. 어버이날이가, 어버이날이 있어서 제가 생각나는 일화가 있는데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그 아는 지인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연세가 칠십 조금 안 되셨어요. 남자분이에요. 장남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니가 계시는데 어머니가 구십 좀 안 되셨고, 근데 어머니를 이제 케어를 하는 상황이에요. 보니까 장남이고 하니까. 근데 어, 그 어머니를 케어하는 그 마음이요, 음, 되게 불편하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성장 과정에 어머니한테 받은 사랑이 조금도 없는 거예요. 어머니 딴에는 그 당시에는 이제 뭐 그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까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키웠는데, 이분은 어 그냥 다른 어머니들처럼 막 사랑으로 뭔가 또 장남이고 하면 사랑을 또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그게 <laughs> 아니고 굉장히 막 어머니가 거칠고 그렇게 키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먹어서 부모님을 이해하려 해도 도저히 어머니만 보면 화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애틋한 마음이 안 생긴다는 거죠. 저는 그분 얘기를 듣고 어느 정도 이해가 갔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늘 감정 얘기를 하잖아요. 그분도 이 어머니에 대한 그 안 좋은 감정이 그대로 쌓여 있는 겁니다. 이게 풀어지지 않고는요, 아무리 내가 머리로 이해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냐면, 사실은 우리는 태어날 때 부모님의 그 감정이죠. 불교에서는 업장이라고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것을 다 우리는 지불을 하고 태어난 겁니다.
그 부모님의 <laughs> 업장은 결국은 내 업장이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요, 살아계실 때는 이 우리 자식에 대한 어떤 모든 이 업장을 부모님이 지금 짊어지고 계시는 거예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그러니까 오랫동안 부모님이 살아계신 분들은 자식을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이제는 부모님은 가셨어요. 그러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남긴 감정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 감정은 어디로 갈까요? 자식한테 갑니다. 그러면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부모님이 살아계, 살아생전에 어떤 마음에 어떤 막 안 좋은 불편한 감정 없이 되게 기분 좋고 뭔가 편안하고 이런 감정만 <laughs> 남기고 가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뭔가 화나고 억울하고 분하고 뭐 그런 감정들도 있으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고스란히 자식한테 갑니다. 그러면 자식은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미 지불하고 왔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살았을 때 내 감정은 내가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때 그때 우리가 이 감정을 잘 몰랐을 때는 몰랐을 때는 그냥 모르지만 이제부터는 아, 감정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내가 올라오는 이 감정에 대해서 잘 진심으로 잘 대해주고 알아주고 중요해요. 내 감정만 내가 스스로 잘 처리하잖아요. 잘 느껴주고, 그러면 부모님에 대한 감정은 굳이 내가 어, 이렇게 부모님한테 머리로 그렇게 내가 잘해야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마음이 저절로 갑니다. 마음이. 우리는 이왕이면 부모님 살아계실 때 물론 사이가 좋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좋으신 분들은 부모님 살아계실 때 이왕이면은 정말 잘 지내면 좋잖아요. 애틋하고 뭔가 부모님도 나를 이렇게 키웠을 때 어, 많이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사이가 좋으면 좋잖아요. 그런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내가 내 감정 하나만 잘 해결을 하면은. 음, 내 감정 사이에 굉장히 큰 감정이 있으면 이 감정의 매듭이 딱 풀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작은 감정들은 저절로 풀어집니다. 큰 게 하나가 딱 풀어지면. 그러면은 부모님을 봤을 때요, 애틋해요. 정말 그 부모님의 그 감정이 나한테 훅 들어오게 되면서 그 자-, 저절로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부모님과 케어할 때도 그 마음이 진심으로 우러나니까 더 잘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어, 어버이날이 돼서 뭔가 부모님과 불편한 관계에 있으신 분들, 부모님은 흔히 그런 말이 있어요. 자식은 부모를 버려도 부모는 자식을 버리지 않는다. 이 말은 실제로 뭐 누가 누구를 버리고 이 문제가 아니고 마음입니다. 마음. 부모는 자식이 아무리 무슨 잘못을 하더라도 나중에 잘못했다고 그러면 그냥 그걸로 풀어져요. 하지만 <laughs> 자식은 안 그렇죠. 이게 이제 부모 자식 간의 마음인데, 그러면 부모님이 지금 살아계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어, 정말 뭔가 마음에 내키지 않아도, 왜냐하면 부모님이 가시면은요, 부모님에 대한 그 업은 고스란히 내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부모님 계실 때 그냥, 어, 귀에 대고 그 두 마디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했습니다. 저 키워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머니 많이 사랑합니다. 이 두 마디만 하면은 부모님들은 그게 뭐, 뭐 혹시 뭐 좀 영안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잠깐 이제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그걸 듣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안 그렇습니다. 다 듣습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 들어요. 그런 두 마디를 해주면 부모님은요, 그 자리에서 이 뭔가 자식에 대한 서운한 응어리졌던 그 모든 감정들이 그냥 와르르 다 무너집니다. 그냥 다 내려가요. 그만큼 부모님들은 그 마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불편하신 그런 사이에 놓으신 분들, 어, 그런 마음을 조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부모님이 계셨기에 이 세상에 태어난 거고, 그렇지 않나요? <laughs> 구독자님들 오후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